청와대에서 봅시다. 오늘 밤.
이번 크리스마스 전에 아버지와 같은 식탁에 앉고 싶은데.
내가 묶은 밧줄 내가 풀어드려야지.
국세청에서 상속세 문제를 건드리고 있는데.
낼 수 있는 금액 먼저 말하면 맞춰드려야지.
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세상. 이 강물이라는 게 골치 아파요. 어떨 땐 가물고 어떨 땐 홍수가 나서 넘치고. 그래서 내가 만들려고 해. 정의를 흘려보내는 저수지.
아코니틴 치사량 이 밀리그램 복용 시 오 분 안에 사망하는 극약입니다. 희석액을 사용했습니다. 삼십 분 이내 위세척을 하면 생존 가능합니다.
오늘 일 실패하면
법정에서 뵙겠습니다.
긴 시간 적이었지만 더 오랜 시간 친구이길.
정수진 말이 맞았어. 마시지 못할 잔 왜 들고 있지? 어디까지 갈 생각이었지?
당신보다 한 걸음 더.
청와대 경호실은 대진그룹 강상훈 부회장을 대통령 시해 미수범으로 현장에서 긴급 체포했습니다.